안녕하세요, 겜일하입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어둠땅 확장팩이 출시되고 벌써 여섯 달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구 점 일 패치의 정확한 출시일은 아직도 소식이 없는데요. 구 점 일 패치가 빨리 나오기를 기원하며 현재까지 발표된 직업, 특성들의 구 점 일 패치 변경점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의! 이 영상에선 PVE 변경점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전사입니다. 무기전사입니다. 필사의 일격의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피브이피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치명상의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피브이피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제압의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마무리 일격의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벤티르 성약단 유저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규탄의 피해량은 증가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방어전사입니다. 마찬가지로 마무리 일격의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벤티르 성약단 유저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규탄의 피해량은 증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성기사입니다. 나이트페이 성약단 능력인 계절의 축복 능력 중 겨울의 축복이 이제 여러 대상에게 동시에 걸릴 수 있습니다. 신성성기사입니다. 빛의 섬광의 치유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빛의 섬광으로 인해 소모되는 빛 주입이 빛의 섬광의 치유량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대신 신성한 힘 한 개를 생성합니다. 모든 기술의 피해량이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잿빛 신성화, 천벌의 망치, 그리고 심판의 피해량이 추가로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성전사의 일격의 마나 소모량이 최대 마나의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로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성전사의 권능이 신성한 충격의 재사용 대기시간을 일 초만 줄여줍니다. 원래는 일 점 오 초를 줄여줬습니다. 신성성기사에게 성스러운 관찰력, 즉 벤티르 동안의 공격력이 증가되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죽음의 기사입니다. 혈기 죽음의 기사입니다. 모든 주문과 능력의 피해량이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사냥꾼입니다. 생존 사냥꾼입니다. 랩터의 일격, 살상명령, 그리고 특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살쾡이의 일격과 측방강타의 공격력이 모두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사냥꾼 펫 변경점입니다. 맘모스 계열의 밟아뭉개기가 육 초의 정신집중을 요구하던 것에서 변경되어 즉시 시전으로 변경됩니다. 테러닥스 계열의 펫들의 신규 능력이 생깁니다. 비상이라는 능력인데요. 펫이 강력한 날개짓을 하여 삼십 초 동안 자신과 사냥꾼의 낙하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또한 클래식 테러닥스 및 판다리아 뱀의 크기가 더 커집니다. 다섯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악마사냥꾼입니다. 파멸 악마사냥꾼입니다. 혼돈의 일격, 악마의 이빨, 그리고 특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악마의 칼날의 피해량이 모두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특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풀려난 혼돈의 다음 지옥돌진 공격력 증가치가 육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기이한 악의 도관이 사냥의 최초 대상에 대한 피해량 대신 지속 피해량을 증가시킵니다. 여섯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드루이드입니다. 조화 드루이드입니다. 특성으로 사용하는 초승달의 재충전 시간이 이십오 초에서 이십 초로 감소합니다. 초승달과 반달의 공격력이 삼십삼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마찬가지로 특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점의 일월식 시 유성 발동률 증가치가 삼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항성이동 특성이 재설계됩니다. 별똥별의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또한 별똥별이 활성화된 동안 이동 중 주문을 시전할 수 있지만 별똥별의 십오 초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적용됩니다. 전설 능력인 오네스의 청명한 시야가 발동하면 사용할 수 있는 별똥별은 항성 이동으로 부여되는 재사용 대기시간을 무시합니다. 전설 능력인 만물의 조화가 부여하는 치명타 및 극대화 확률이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감소했으며 일 초에 팔 퍼센트가 아닌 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일곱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도적입니다. 먼저 공용 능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둠의 은신 도관의 흡수량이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은신에서 벗어나도 흡수량이 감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 초 동안만 지속됩니다. 교란의 지속시간이 오 초에서 육 초로 증가합니다.
다음은 잠행도적입니다. 오십육 레벨에 획득하는 이 등급 표창폭풍의 효과에 추가로 표창폭풍의 치명타율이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검은 화약의 연계 점수당 공격력이 삼십삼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검은 화약 이 등급에 약점 포착에 걸린 대상에게 입히는 피해량 증가치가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그림자 기술이 더 자주 발동합니다. 기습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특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둠 칼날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여덟 번째로 살펴볼 직업은 흑마법사입니다. 먼저 어둠의 서약 특성의 추가 흡수량이 삼백십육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다음은 고통 흑마법사입니다. 사악한 환희의 공격력이 십팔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고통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부패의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부패의 씨앗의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어둠의 소환사가 더 이상 특성이 아니고 이제 오십팔 레벨이 되면 배우는 지속효과가 됩니다. 어둠의 선물이 더 이상 오십팔 레벨에 배우는 지속효과가 아니고 사십오 레벨 특성이 됩니다. 지속시간이 십이 초에서 십육 초로 증가합니다. 유령 출몰 특성과 어둠의 선물 특성은 이제 폐쇄 공격력도 증가시킵니다. 신규 도관이 출시됩니다. 메마른 화살입니다. 어둠의 화살 또는 영혼 흡수의 공격력이 대상에게 걸린 자신의 주기적인 주문 한 개당 이십 퍼센트, 영혼 흡수는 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집중된 악성 도관의 효과가 오십삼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차디찬 소나기 도관이 삭제됩니다. 사크로레시의 암흑일격 전설이 재설계됩니다. 부패의 공격력 증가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부패가 피해를 줄 때마다 대상의 이동속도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는 대신 대상에게 걸린 모든 저주의 지속시간이 이 초 늘어납니다. 다음은 악마 흑마법사입니다. 어둠 속에서 특성은 이제 폐쇄 공격력도 증가시킵니다. 마지막은 파괴 흑마법사입니다. 혼돈의 화살의 공격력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박멸 특성의 피해량 증가 효과가 이제 폐쇄 공격력에도 적용됩니다.
아홉 번째 직업은 마법사입니다. 화염 마법사입니다. 불기둥의 공격력이 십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화염 파편 특성의 공격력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덧불 특성으로 인한 발화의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치가 일 점 오 초에서 일 초로 감소합니다. 쏟아지는 지옥불 도관의 화염 피해 추가량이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laughs> 드디어 뻔뻔 뒤져. 마지막 열 번째, 사제입니다. 공용 도관인 맑은 정신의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다음은 수양사제입니다. 혼의 너울 특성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육십 초에서 구십 초로 증가합니다. 신성사제입니다. 희망의 상징이 재설계됩니다. 사십 미터 내에 있는 공격대원의 사기를 북돋습니다. 각 공격대원은 주요 방어 능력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육십 초만큼 감소하고 오 초에 걸쳐 잃은 마나의 십이 퍼센트만큼을 회복합니다. 정신집중이 필요하며 재사용 대기시간은 동일하게 오 분입니다. 마지막 암흑사제입니다. 어둠의 권능 고통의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흡혈의 손길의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파멸의 역병의 공격력이 십팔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암흑불길 분광경 전설의 암흑불길 공격력이 십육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탈바다르의 전략 전설의 정신분열 공격력의 증가치가 팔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불화의 메아리 도관이 증가시키는 공허의 화살의 피해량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전반적으로 레이드와 쐐기 던전에서 강력하다고 평가받는 직업과 특성들이 너프가 되고 상대적으로 외면받았던 직업과 특성들이 버프가 되는 형식으로 구 점 일 패치가 진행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경사항들은 백 퍼센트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 점 일 패치가 정식으로 출시될 때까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겜일하였습니다.